할렐루야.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환영하고 반갑습니다. 오늘 이 거룩한 주일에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과 감사를 올려드리고 말씀으로 변화받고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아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우리 친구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절에서 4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오순절 날이 이미 이르매 그들이 다 같이 한 곳에 모였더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그들에게 보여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였더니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성령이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하기를 시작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 제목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이제 성령님을 보내주심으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지난주에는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 수 있도록 하시는 애 첫 번째 뭐예요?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시는 애다. 누구를 통하여? 특별히 사도를 통해서. 우리가 이제 올해 사도행전을 배우는데 사도는요 한자어로 보낼사 무리도. 하나님께서 권위를 주시고 하나님께서 사명을 주시고 말씀을 주셔서 보낸 사람들을 사도라고 하고, 행전은요 갈행 전할전, 복음을 가서 전해서 뭘 세우는 거예요? 교회를 세우잖아요. 이 땅의 교회를. 특별히 사도는 예수님의 12제자가 아니라 11제자, 가룟유다 빠지고 나중에 제비 뽑혀서 맛디아가 들어오고 다메섹에 그리스도인을 잡으러 갔다가 오히려 예수님을 만난 이방인의 사도 누구예요? 사도 바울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을 사도라고 하고, 에베소서 2장 20절에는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사도가 중요한 이유는 구약의 선지자, 신약의 사도가 중요한 이유는 이 사람들의 믿음과 신앙 고백 위에 뭐가 세워졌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졌기 때문에. 교회가 세워져서 우리가 있는 거예요. 이 땅에 교회를 세워주신 은혜가 있어서 우리가 예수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두 번째, 무슨 은혜가 있어요? 성령님을 우리들에게 보내주시는 은혜가 있잖아요. 이것은 조금 이따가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세 번째는요, 구경꾼이 아니라 뭘로 살게 하시는 은혜? 증인으로 살게 하셨잖아요. 우리 지상 대위임 명령이 뭐였어요? 사도행전 1장 8절 중요한 말씀이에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뭐가 되리라? 구경꾼이 아니라 증인이 되어서 복음을 증거하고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를 증거하는 사람이 되어라 말씀하셨어요. 예수님은 이제 성령님을 한 번 우리가 만나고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천국 갈 때까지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 앞에서 인격과 삶을 훈련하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 가치관 섬김으로 머리부터 발끝까지 성령 충만, 성령의 다스리심 속에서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기를 원하셨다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말씀 첫 번째 뭐예요? 하나님께서는 성령을 보내주셨는데 언제 보내주셨다? 자, 따라해봅니다. 오순절. 다시 한번요. 오순절에 성령님을 보내주셨어요. 성령님에 관한 약속은, 예수님의 약속은 이거였어요. 사도행전 1장 4절 5절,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기도하고 간절히 하나님께 구해서 성령을 만나야 된다. 그리고 요한은 물로 세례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하여 어떻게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시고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 가르치셨고 승천하셨어요. 이제 성령이 오셔야 돼. 그리고 드디어 오순절날 다 같이 한 곳에 모여서 기도하고 있는데 성령이 임한 거예요. 자, 이제 오순절을 배워야 되는데요. 우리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명절이 뭐예요? 명절. 우리 한국에는 명절이 중요한 명절 두 가지가 있는데 구정과 추석. 그런데요, 이스라엘에는요 절기가 되게 많아요. 이렇게 절기가. 특징이 있어요. 특징. 중요한 것은 이스라엘의 모든 절기는요 사람이 만든 게 아니에요. 누가 만들었어? 하나님이 만들었어. 하나님이. 그리고 1년 단위로 이렇게 돼 있는데요. 이것은 하나님의 구원 역사를 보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2장 23장 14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너는 매년 세 번 내게 절기를 지킬지니라. 그 절기 중에도 세 가지 중요한 절기가 있어요. 세 가지 빨간 동그라미, 유월절, 오순절, 초막절. 이건 꼭 지켜야 되는 거예요. 더 지켜야 되는 거예요. 자, 계속 이제 오순절을 배웁니다. 일단 오순절을 알려면요, 우리나라 달력 개념과 이스라엘이 좀 달라. 우리나라는 새해 첫 해가 몇 월이에요? 1월이잖아. 지금 1월 가고 있잖아. 근데 이스라엘은요, 4월이에요. 4월. 그날에 왜 4월이 중요하냐면 4월에 뭐가 있기 때문에 유월절이 있기 때문에 유월절. 4월 14일이 유월절인데요. 유월절은요, 한자어로 넘을 유, 넘을 월. 이스라엘의 죄는 하나님께서 넘어가셨고 애굽의 죄를 심판하셔서 그 이후로 장자를 치심으로 어떻게 해요? 애굽에서 430년 종살이 하다가 나오는 그 시점이 뭐예요? 유월절. 그래서 4월이 중요해요. 4월. 근데 이 유월절은요, 이 다음 날이 4월 14일인데 유월절이 시작이 15일에서 다음 날 15일에서 21일 7일간 무교절이라고 그래요. 무교절. 보통 빵에는요, 이 누룩이라는 게 들어간다고 그래요. 누룩.
영어로는 이스트라 그랬대. 부풀어 오르게 하는 것. 근데 성경에서는 누룩이 죄를 상징하거든요. 이 누룩이 없는 것을 먹는 날이 7일. 그래서 무교절이라고 해요. 그리고 이 무교절 안에는요, 무교절 안에 안식일, 토요일, 안식일 토요일 다음 날이, 토요일 다음 날이 무슨 날이에요? 주일이잖아요. 주일. 이 주일을 뭐라고 하냐면 초실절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제 정리하면 오늘 이제 사도행전 말씀과 유월절을 정리하면, 자, 4월 14일이 유월절이 시작되고요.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이제 15일에서 21일 7일간 무교절인데, 예수님께서 무교절 첫날 밤에 제자들과 유월절 만찬을 가져요. 그리고 다음날 이 밤에 어떻게 붙잡히셔서 다음날 십자가를 지시잖아요. 십자가를. 그리고 3일 만에 부활하시니까 금요일, 토요일, 주일. 안식일이 지나고 새벽. 그래서 그 날을 뭐라 그랬어요? 주일을 뭐라 그랬어요? 초실절이라 그래요. 초실절. 초실절에는요, 예, 그 첫 열매, 약속된 첫 열매를 성전에 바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가지고 3일 만에 이렇게 부활하셨어. 그리고 예수님께서 뭐 하셨어요? 40일 동안 이 땅에서 뭘 가르치셨다? 교회를 세우시려고 사도들에게 뭘 가르치셨다? 하나님 나라 가르치셨고, 자, 아까 직전까지 뭐 하셨다? 승천하셨잖아요. 승천. 응? 하늘에 오르셔서 하나님의 권능의 자리 우편에 지금 앉아 계시잖아요. 우편은 오른쪽이 아니라 어디요? 권능의 자리에 앉아 계시잖아요. 그리고 40일 했다가 이제 10일이 지나서 10일. 그래서 50일, 50일 한자어로 다섯오 열을 순해서 뭐라고 하는 거야? 오순절이라고 하는 거야. 오순절. 오순절. 좀 이해가 되세요? 오순절은요. 그리고요, 이 초실절 있잖아요. 초실절부터 7일에서 7주. 77에 뭐예요? 77에 뭐예요? 그래서 49잖아. 49. 그래서 77절이라고 해요. 77절이라고도 하고, 그리고 보리 수확의 마무리 시기이기 때문에 맥추, 보리추, 보리맥, 가을추에서 맥추절이라고 하는 게 이 오순절이에요. 그래서 하여튼 아무튼 예수님께서 40일간 하나님 나라 가르치셨고 10일 후에 성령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거예요. 중요한 건 뭐냐면 이 초실절부터요, 오순절까지는요. 자, 이 농부들이, 이스라엘 농부들이 농사를 짓는데 첫 주간은 이 북서풍이 불어야 된대요. 북쪽, 서쪽에서 오는 북서풍이 불어야 되고, 나머지 6주간은 남동풍이 이렇게 불어야 된대요. 남동풍. 이렇게 안 불면요, 1년 농사가 완전히 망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기간 있잖아요. 이 기간. 이 50일의 기간은요, 너무 이스라엘 농부들이 간절하게 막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농사가 잘 짓게 해달라고. 간절히 인내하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이 날이고 이 오순절이 딱 되잖아요. 그러면 새로운 곡식 제사를 드리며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날이 무슨 절기였다? 오순절이에요. 그러니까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오순절은 그냥 성령님을 오순절에 보내주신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마치 이스라엘 농부가 이런 농사를 위해서 인내하며 기도를 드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오순절이 오기까지 간절히 기도했기 때문에 오순절 이후에는 뭐가 되는 거예요? 이 이후엔 새로운 성령의 시대, 새로운 하나님과의 약속을 맺는 시대, 새로운 신약의 시대, 구약의 시대가 아니라 신약 시대라고 할 수 있는 이 오순절에 성령님을 보내주신 것이 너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것을 기억하고 두 번째, 그러나 두 번째, 성령 하나님은 사람 생각으로는 표현이 안 돼요. 다 알 수도 없는 크신 분이라는 거 우리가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성령 하나님께서 언제 오셨다고? 오순절에 오셨잖아요. 오순절에 오셨는데 우리가 성령 하나님을 표현할 수가 없어. 자, 오늘 말씀 봅니다. 오늘 성령님께서 오순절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이 사람들이 간절히 기도하고 있었어요. 근데 어떻게 성령님이 오셨을 때 어떤 현상이 일어나냐면, 자, 2장 2절, 홀연히 하늘로부터 급하고 강한 바람 같은 소리가 있어 그들이 앉은 온 집에 가득하며, 보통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렇게 서서 기도하는데 앉았다는 것은 너무 거부할 수 없는 큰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역사가 뭐냐면 마치 불의 혀처럼 갈라지는 것들이 어떻게 각 사람 위에 하나씩 임하여 있고 그들이 다 성령의 충만을 받고 성령의 말하게 하심을 따라 다른 언어들로 말했다. 성령의 역사들이, 이런 성령의 역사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뭐가 있었어요? 자, 봅니다. 바람, 그리고 뭐가 있었어요? 불, 그리고 다른 언어. 다른 언어는 방언이라고 합니다. 방언, 본들방, 말씀언. 근데 한 가지 너무 중요한 질문 목사님 드립니다. 이제부터도 중요해요. 꼭 성령 받은 사람은, 성령님을 만난 사람은 오늘 성경처럼 강한 바람 소리, 불, 다른 언어, 방언해야 여러분 진짜 성령님 만나는 거예요. 그럴까요, 여러분? 정답? 아니에요, 아니에요. 자, 기억하세요. 사도행전 일단 처음 이 시기에는 뭐가 세워지는 시기라고 계속 목사님 말씀드려요. 뭐가 세워져요? 교회가 세워지잖아요. 교회. 교회가 처음 세워지는 시기라서 하나님께서 이 약속된 것을 사람들이 객관적으로 다 볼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해서 이때는 특별하게 역사를 해주신 거예요. 성령 하나님이 오셨다고 해서 다 바람이 있고 불이 있고 방언해야 되는 것은 아니에요. 자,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날 성령님을 여러분이 만나잖아요. 목사님도 만났잖아요. 그치? 그것은 어떻게 되냐? 그 사람의 소명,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원하시는 것, 그리고 성격 기질에 따라 다를 수가 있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엄마 뱃속부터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 있고, 어떤 친구들은 그냥 나이 좀 들어서 예수님을 믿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엄마 뱃속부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은요, 이런 경우가 있어. 바람이나 불이나 다른 언어를 경험하지 못했어. 응? 사도 바울처럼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크게 경험하지 못했더라도 성령님 만난 거야, 못 만난 거야? 죄인임을 깨달았으면 성령님 만난 거예요. 응? 여러분, 뭐 바람, 불, 방언 못하니까 쟤는 성령님 못 만났어. 너는 아직 성령님 못 만났구나 하는 것은 절대 판단하면 안 돼. 중요한 거는 성령님의 역사를, 하나님의 지혜를 우리 사람은 다 알 수 없어요. 응? 그런데 그러면 사도행전은 지난주에 목사님이 의사 누가가 썼다 그랬잖아. 그러면 바람, 불, 다른 언어, 방언은 왜 그런 이미지를 사용한 걸까? 그 이유는 뭐냐면 약속대로 하나님의 큰 일, 성령님이 오셨는데 의사 누가가 이 세상 사람 표현으로는 설명할 길이 없는 거야. 그러니까 뭘 설명한 거야? 그냥 바람처럼 임한 것 같아요. 불처럼 임하신 것 같아요. 다른 언어가 막 일어났어요 하고 설명한 거예요. 설명한 것 뿐이에요. 네. 그리고 그래서 신구약 특별히 또 이미지를 또 누가가 사용한 이유는 성경에서 바람은요, 특별히 뭐야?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이 오시는 거거든요. 그리고 불은요, 하나님이 역사하실 때 불이 막 일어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다른 언어는 뭘 뜻하냐면요, 창세기에 바벨탑을 사람들이 막 쌓고 나서 특별히 뭐가 갈라지지? 뭐가 나누어지지? 언어가 나누어지잖아요. 사람들이 나눠졌잖아요. 그 죄 때문에. 그런데 이 성령으로 다른 언어, 다른 언어를 했다는 건 뭐냐면 이제는 성령의 약속 가운데 이 갈라진 언어로 뭘 전하는 거야? 복음을 전해서 이제 죄 사함을 얻게 하는 회개의 능력이 나타난다는 걸 상징하는 거예요, 여러분. 유초등부 여러분 기억하세요? 실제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 배우잖아. 삼위일체 하나님 어떻게 배우지? 자, 한번 해볼까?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성령 하나님. 하나님 한 분이신데 세 분의 위격으로 계신다. 이게 사람 생각으로 여러분 이해가 돼요?
이해가 잘 안 되잖아. 우리가 성령님도 그래요. 성령님도 우리가 분명히 만난 친구들이 있고 만나야 되는 친구들이 있고 목사님도 만났어. 그런데 그것을 다 설명할 수 있고 목사님이 만난 방법대로 여러분들이 성령님 만날까요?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믿음의 길을 걸어갈 때는 어떻게 해요? 때로는 이 진리 자체, 삼위일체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요, 그 겸손한 마음으로, 순전한 마음으로 그것을 믿어야 되는 경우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은 뭐냐면 다만 성령님이 내 마음에 오셔야, 성령님을 만나야 죄로 죽은 내가 어떻게 되는 거예요? 새로운 피조물이 된다. 그것을 믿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오셔야, 지난주에 말씀드렸는데 나는 원래 말씀 듣기 싫어요. 나는 원래 설교를 싫어요. 그러나 성령님이 내 마음에 오셔야 말씀을 깨달을 수 있다는 걸 알고 성령님이 내 마음에 오셔야 예수님을 닮아가고 예수님처럼 사랑하고 예수님처럼 생각하고 예수님처럼 살아낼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그것을 순전하게 믿는 것뿐이에요. 그 모든 것을 다 설명할 수 없어요. 응? 성령님이 하시는 일은 하나님이 오시는 것, 하나님의 역사, 이 갈라진 언어들이라도 어떻게 복음을 전하여 사람들을 구원하시는 거룩한 일들을 행하시는 거예요. 응? 그러므로 성령님께서 어떤 힘이 아니야. 성령님을 우리가 마음속에 막 마음판에 가져야지 안 돼. 성령님을 조종해야지 이거 안 돼요. 성령님 어떤 에너지예요, 기예요. 이게 막 이 어떤 오락에 스트리트 파이터라는 오락에 뭐 장풍 쏘는 애인데 어떤 사람들은 성령을 막 이렇게 쏴요. 내가 내 안에 성령님이 있으니까 날지어다, 일어날지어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응? 성령님은 거룩한 영이, 거룩한 영. 응? 순전하게 믿을 때 내 안에서 내 소명과 내 성격과 기질을 통하여 역사하시고 죄인임을 깨닫게 하셔서 예수님과 함께 손잡고 걸어가게 하시는 분이에요. 성령님을 남을 해치라고, 남을 막 괴롭히라고, 내가 막 능력 있고 막 교회에서 힘 있고 와 대단하다, 나는 권능이 있다, 그렇게 다니라고 성령님이 오시는 거 아니다. 기억하셔야 되고, 그래서 성령 하나님은 사람 생각으로는 표현 안 되고 다 할 수도 없는 크신 분이기 때문에 겸손하게 거룩한 하나님을 순전하게 믿음으로 여러분 구하시고 나아가셔야 돼요. 거기 더해서 마지막 세 번째, 하나님께서는 약속대로 성령을 어떻게 기다린 사람들에게만 보내주셨어요. 응? 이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이 마가의 다락방이라는 거죠. 이 유대인들 이스라엘은요 다락방이요 작지 않고 컸대요. 이렇게 큰 다락방에서 120명이 기도했는데 약속대로 언제요? 유월절에 성령님이 오신 거예요.
근데 성령님을 예수님의 제자가 많았을 거예요. 근데 몇 명만 만났다? 120명만. 기다린 사람들. 더불어 마음을 같이 하고 기도에 힘쓰고 성령님 만나주세요. 예수님의 약속대로 만나주셔서 나를 변화시켜주세요 한 사람들만 만나게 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다시 강조합니다. 성령님은 어떤 장풍, 힘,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건 내가 교회에서 자랑하고 다른 사람을 내 권능으로 야 일어나라 눈을 떠라, 그게 성령님이 아니에요. 성령님 거룩하신 인격, 우리를 구원해 가시고 우리를 변화시켜 가시고 우리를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실 수 있는 이 성령님. 그래서 이 말은 아무나 성령님을 만나는 건 아니야. 성령님을 소유하고 싶어요. 성령님을 갖고 싶어요. 그런 사람은 못 만나요. 성령님을 만나기를 간절히 겸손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내가 여전히 너무 약해요. 너무 죄가 많아요. 그런 사람들에게 찾아오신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해야 돼요. 여러분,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뭘까요? 올해 성령님이 내 마음에 오셔야 돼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우리가 할 수 있는 일, 예배를 통해서, 기도를 통해, 아침에 일어나고 밤 자기 전에 기도를 통해, 목사님 설교 열심히 들어야 돼. 응? 성경 읽기를 통해 성령님을 간절히 기대하고 바라는 사람에게 성령님이 찾아오시는 거예요. 사랑하는 유초등부 친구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순절에 약속대로 성령님 보내주신다. 그렇죠? 그러나 두 번째 성령 하나님 오셨는데 사람 생각으로는 표현이 안 되고 다 알 수도 없는 크신 분이야. 바람으로, 불로, 다른 방언으로도 역사하시지만 그 밖에 또 다른 방언으로 여러분에 맞는 방법으로, 교회에 맞는 방법으로 역사하신 분이 성령님이셔요. 그래서 우리 겸손하게 순전하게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는 이 성령님을 믿음으로 구하고 나가야 되고, 세 번째, 약속대로 성령을 기다린 사람에게만 성령을 보내주셨다는 것을 잊지 말고 2021년엔 예배 잘 드리고 기도 시간 잘 지키고 목사님 설교 잘 듣고 성경 읽기에서 성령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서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이 약속하신 대로 구약의 선지자들이 수많이 약속하신 대로 오순절에 성령 하나님 보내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2021년 성령 하나님을 꼭 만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배를 통해, 기도를 통해, 아침에 일어나서 기도를 통해, 밤에 잘 때 기도를 통해, 목사님 설교를 잘 듣는 것을 통해, 성경 읽기를 통해 성령님을 만나지만 특별히 성령 하나님은 가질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 만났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은 크고 놀라운 분이시고 하나님이심을 알고 나를 예수님처럼 함께 예수님과 함께 동행하게 하시는 분임을 믿고 겸손하게 그 앞에서 구하고 진실하게 나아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셔서 성령 충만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2021년도 함께 예수님과 함께 성령님과 거룩하신 성령님과 함께 걸어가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건강하고요. 우리 친구들 항상 행복하고요. 힘들지만 코로나지만 믿음을 갖고요. 담대하게 마스크 잘 쓰고 손 잘 씻고 항상 안전하게 해서 우리 다시 만날 날을 기대하고 또 믿음으로 더 성장해 있어서 우리 함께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다음 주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우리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안녕.